관리자들은 who offer, 제공하는 어떤 것을 매우 작은, 자, 이렇게 다 보자, 다. 매우 어, 에이, 이렇게 보지 말고 이렇게 봅시다. 매우 작은 어떤 것을 제공하는 관리자야. 하지만 do so, 그렇게 해. with courtesy라고 하는 예의를 갖춰서 예의를 가지고 그렇게 행하는 그런 관리자는. 그럼 do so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요거야. Offer something very small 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do so가 얘기하는 거다. 매우 작은 어떤 것을 제공하지만 예의를 갖춰서 그렇게 행하는 관리자들은 주어 동사 보여줍니다. 그들의 직원들에게 단순히 예의 바름 또는 예의, 어, 예절 그 이상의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뭔가 작은 것을 제공하지만 예의를 갖춰서 보, 그 제공을 하게 되면 그것은 직원들에게 단순한 politeness라고 하는 공손함 이상의 어떤 것을 제, 보여주는 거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직원들이 would feel connected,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어. 언제? 그들이 볼 때 그들의 매니저가 holding the door, 문을 잡아주는 것을 볼 때. 지각동사 나왔지? 뒤에 목적어 나왔고 이 목적어가 능동의 관계로 쓰고 있네. 순간적인 의미 ing. 문을 잡아주는 거, 직원을 위해서 문 잡아주는 것을 보았을 때 아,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또는 자, 그들이 또 뭘 보냐면 어, holding하고 offering하고 같은 거야. 제공하는 것, 제안하는 것, to carry a box, 박스를 날라주겠다라고 제안하는 것을 볼 때. If that employee's hands are full, 직원의 손이 가득 차 있을 때, 즉 직원의 손에 어떤 여유가 없을 때, 직원의 손이 물건들을 들어가지고 가득 차 있다면, 가득 차 있다면 박스를 날라주겠다라고 제공하는 것을 보고는 아, 우리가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대. 수동의 관계야. Connected, connect 타동사, 목적 없어 수동으로. 그리고 holding과 offering은 see라는 지각동사 뒤에서 보어 자리에 쓰여진 것, 능동의 의미로 쓰여진 거다. 그래서 하나 더 보면 offer이라고 하는 것이 to 동사 원형이 오게 되면 뭐뭐 하겠다고 제안하다라는 의미야. 제안하다. 뭐뭐 하겠다고 제안한다는 의미다.
뒤로 조금 더 가서 비록 the physical act, 그 물리적인 행위 또는 신체적인 행위가 그 자체가 insignificant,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 After all, 결국 따져보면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게 그렇게 큰 게 아니래. 작은 거야. 결국 무슨 얘기냐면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is expended, 소비되겠냐는 거야. Holding open a door, 문을 여는데 어, holding open a door이라고 했잖아. 문을 열려고 그 잡고 있는 거. 잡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겠어. 굉장히 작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상당한 것이 아닐 거라고. 작을 거다라고 하는 거야. 뒤에 psychic connection. 그렇기는 하겠지만 비록 그 physical act itself라고 하는 그 신체적인 행위 자체가 그렇게 큰 거는 아니겠지만 아주 작은 거겠지만 정신적인 어떤 유대감, connection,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런 유대감은 아마도 오래 지속될 거야. It draw, uh, draws the portrait이라고 했네. 그것은 글인데 portrait이 초상화야. 어, 보스의 그 상관의 모습을 그리게 돼. 뭐로써. 이 문장을 좀 잘 봐야 된다. 단순하게 해석하면 의미 파악이 좀 안 될 수 있어. 자, 상관의 모습을 그립니다. 뭐로써? 어떤 사람으로서. 어떤 사람? Is turned in to the tune in이구나. Tune in. Tune in은 맞추는 거지. Tune, 맞추다. So the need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욕구에 맞춰진, be 피피니까 다른 사람들의 욕구에 맞춰진 그런 사람으로서 보스의 상관의 모습을 그리게 됩니다. 앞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이 보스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 아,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것에 잘 맞춰진 그런 사람이구나. 잘 맞춰주는 그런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그러므로 매니저들은 perform, 행하는 매니저, courtesy라고 하는 예의 바름, 예의, 예의, 예의 바른 그런 행동을 행하는 매니저들은 단순히 예의 바른 것일 뿐만 아니라 또한 setting an example, 어떤 예를 보여주고 있는 거야. 예를 설정해주고 있는 거야. 어떤 예? 많은 것을 보여주는 예야. 뭐에 대해서? 사람들을 대할 필요성. 뭘 가지고? With respect. 존중, 존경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해야 되는 필요성에 대해서 많은 것을 보여주는 예를 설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your with respect, courtesy 이런 말들이 많이 나와 있지. 예의 바르다라고 하는 것들 좀 잘 보면 되겠고, 큰 틀은 관리자가 작은 것을 행하지만 예의를 갖춰서 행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직원들과의 교류를 형성할 수 있게 만들어주겠고, 직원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함께 정신적인 연결 관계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존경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자라는 거지.